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미나리아 제비과의 식물 추명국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희 집 앞들에 분홍빛으로 물들이는 녀석이 있어요. 바로 가을을 밝힌다는 뜻의 추명국입니다. 대상화라는 이름을 가지고도 있어요. 한문을 보시면 알겠지만 기다릴 대 서리 상자를 써서 서리를 기다리는 꽃으로도 많이 불리었습니다.
추명국 피기 시작할 때의 모습입니다. 보세요.
요즘은 주로 추명국이라고 많이 부른다네요.
또 지금 피기 시작하기 전에 모습입니다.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살짝 보이면서도 일주일 이상을 가요.
추명국도 여러 다양한 꽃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피지 않더라고요.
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이렇게 홀잎으로 된 분홍색, 흰색 여러 종류의 꽃을 많이 봤어요. 저희 집에서 핀 녀석은 홀잎이 아니라 여러 겹으로 된 추명국입니다. 이 녀석의 학명은 아네모네 휴펜세스라는 이름이에요. 아네모네이긴 한데 가을에 피는 추명국을 아네모네라고 합니다. 저희 집에서 피는 녀석은 제가 3월에 선물로 받아 키웠던, 화분에서 키웠던 그 아네모네를 닮았어요. 특이한 형태의 꽃이 많죠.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추명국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줄기가 위로 쭉 올라온다는 겁니다. 꽃줄기도 상당히 크고요. 꽃잎은 아랫부분에서 모여서 자라고 연꽃 받침처럼 모여서 자라더라고요. 이 녀석은 금방 꽃을 피울 것처럼 꽃봉오리를 올리고선 그 꽃을 피우기까지 한 달 가까이 걸렸습니다. 제가 지금 3주 이상을 계속 찍었던 영상을 모았는데요. 그 능소화라는 꽃이 양반꽃으로 불리거든요. 왜 양반꽃으로 불리냐면요. 봄에 새싹이 너무 늦게 나와서 느긋한 식물, 그러니까 느긋한 양반을 비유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그 양반에서 유래되어서 능소화를 양반꽃이라고 했다네요.
그러고 보면 이 녀석도 양방꽃이 아닌가 싶습니다. 금방 꽃봉오리에서 꽃이 개화를 할 것 같은데 기다리도 기다리도 나오지 않더라고요. 느리게 느리게 속이 터질 것 같았지만 작고 동그란 꽃봉오리에서 수많은 꽃잎을 쏟아냈답니다. 대신 꽃은 오랜 시간을 두지 않더라고요. 툭 하고 떨어져요. 사뭇 4월과 5월 사이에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목단과 작약을 닮았어요. 그렇게 보니 제가 비유를 한 모든 꽃들이 전부 중국꽃입니다. 이 꽃도 추명국도 중국꽃이에요. 서리가 내리도록 계속 피어내는 꽃은 꽃잎은 오래가지 않죠. 꽃말처럼 어쩜 시들어가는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꽃잎은 일찍 떨어지고 말겠지만 서리가 내릴 때까지 계속 개화하는 꽃이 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오늘 영상 추명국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.